처음으로 그런 영어 인터뷰 같은 걸 보게 된 거예요. 앉았는데 진짜 막 Hi, how are you 뭐 기본 인사도 안 하고 그 제 이력서 이렇게 보자마자 "한국인이네?" 이러는 거예요. "You're Korean?" 막 이래요. 엄청 거만한 표정으로. 저는 진짜 너무 놀랐어요. 그래서 제가 "아, yes" 이러면서 "아, I'm from South Korea" 이렇게 말했더니 뭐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챗 지피티랑 연습한 그거를 달달달달 말을 했어요. 제가 뭐랬더라, 뭐 I admire this hotel. 저는 이 호텔을 존경해왔다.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누가 봐도 준비한 것 같은 그런 문장을 말을 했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그 영국인 매니저가 이러면서 비웃는 거예요. 가뜩이나 긴장해서 막 외운 것도 제대로 안 나오는데 뭔가 작아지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말을 하다가 이렇게 멈췄어요, 말을. 그랬더니 갑자기 매뉴엘이 "너 그거 챗지피티로 준비했지? 챗지피티로 준비한 거 다 알아. 왜냐면 한국인들은 영어 못하잖아. 만난 한국인 대부분 영어 못했어. 왜냐면 내 여자친구가 한국인이었거든. 어쩌라고. 지가 뭐 한국인 다 만나본 것도 아니고 니는 영국인이니까 당연히 모국어라서 영어 잘하는 거지. 뭐 한국 사람이 영어 못하는 게 죄예요?" 표정이 좀 안 좋아하셨죠. 그랬더니 갑자기 customer service 이런 거 자신 있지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진짜 자신 있다고 외운 거 열심히 말을 했어요. 그랬더니 또 "너는 영어도 못하고 경험도 없어 보이는데 내가 널 왜 뽑아야 돼?" 이러면서 또 거만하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. 아니 이거 뽑지 말든가. 그때 또 되게 주눅 들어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"그래, 네 말이 맞는데 영어는 당연히 너보다 못하는 건 맞아. 근데 어쨌든 네 말 다 알아듣고 있잖아. I can understand you. Right? We're communicating right now. 서비스를 하는데 문제가 없어. 왜냐면 난 알아들을 수 있고 말도 할 수 있으니까. I can learn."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매뉴엘이